이 시간에는 사람의 의식 발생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사람이 어떤 객체를 감각을 했습니다. 육체로. 어떤 객체를 감각을 하면 그걸 금방 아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. 지식을 생성해야만 안다고 그랬죠. 그 지식을 생성하기 위해서 조명을 하고, 객체를 조명하니까 지식이 생성돼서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. 그럼 무엇이라는 것이 그 정보가 이제 검, 알게 되어졌잖아요. 그럼 정보를 검색을 합니다. 이 객체와 감각된 객체와 같은 정보가 나에게 있는가 없는가를 검색을 해요. 두 가지 검색을 하는데, 먼저는 영혼의 정, 지성의 정서 정보를 검색하고, 그 다음에 육체의 뇌에서 정보를 검색해요. 두 개의 뇌 지성과 육체의 뇌에 정보가 있다면은, 있다면은 이 정보가 서로 매칭이 되잖아요. 매칭이 되면은 의식이 발생해요. 만약에 이 과정에서 매칭이 안 됐다, 서로 매칭이 안 됐으면은 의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의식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말은 인지가 안 됐다는 말입니다. 이거를 누구를 보면 잘 알 수 있냐면요, 치매환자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. 영혼의 정보에는, 영혼의 정보에는 지식이 있어요. 근데 뇌의 정보에는, 육체의 뇌의 정보에는 지식이 없어요. 어떤 생물학적 원인에 의해서, 단백질의 영향에 의해서 뇌의 기억력이 상, 상실되어 버렸단 말이에요. 그러면 기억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의식을 발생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치매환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므로 의식을 발생한다는 것은 영혼의 지성에 있는 정보와 뇌에 있는 정보가 매칭이 됐을 때, 우리 사람 안에서 매칭이 됐을 때 비로소 의식이 발생하고 인지가 되진다는 겁니다.